이보게 의태. 더 이상은 무리네. 여긴 나한테 맡기고 자네 그만 돌아가게.
됐네.
이 사람아, 이러다가 자네가 먼저 죽어.
어차피 죽을 몸 아니던가. 개의치 말게.
스승님!
여긴 오지 말라 일렀다. 못 들었더냐?
예지라시게 들었습니다. 허나
돌아가거라. 여긴 나와 삼적만으로도 넉넉하다. 돌아가거라.
아직 수많은 병자들이 위중한 상태라고 들었습니다. 저도 스승님과 대사님 곁에서 병자를 돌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
돌아가란 말이 아니 들리느냐?
스승님,
온역은 무서운 돌림병이다. 의원이라고 비켜가질 않아. 지체 말고 돌아가거라.
그럴 수 없습니다. 소인 스승님과 병자를 두고 갈 수는 없습니다. 의원의 소임은 첫째도 둘째도 병자를 돌보는 거라 하셨습니다. 헌데 어찌하여 소인더러 병자를 버리고 도망치는 의원이다라 하십니까? 소인 예서 죽을지언정 돌아갈 수 없습니다.
병자와 함께 죽을 각오를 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. 세상에는 이들 말고도 네 손으로 치유할 수많은 병자들이 있어. 여긴 나와 삼적만 있으면 된다. 그만 돌아가거라.
스승님,
돌아가라지 않느냐?
갈 수 없습니다.
이놈이!